제가 가는 이번 숙소는 오 성급 호텔인데 근데 거기가 이만 원대밖에 안 해요. 어, 여기 아니 슈퍼 가성비인데? 야, 요. 아, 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의 이틀 차고요. 일단 제가 조금 늦잠을 잤어요. 그래서 일단 씻고 빨리 씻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일단 밥부터 먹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뜨거운 물이 안 나옵니다. 제기랄. 어, 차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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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워. 아유, 어떻게 삼만 원짜리 호텔에서 뜨거운 물이 안 나오냐, 진짜. 같이 갑시다. 오, 날씨 좋다 오늘은. Selamat pagi. It was, yeah, it was nice night.
Okay, thank you.
Terima kasih. Terima kasih. 어, 날씨 엄청 좋아 오늘. 근데 저기가 숙소가 <laughs> 너무 습해. 창문도 없고 환기가 안 되니까 머리가 안 말라. 오늘은 뭐 먹지? 일단 아침부터 먹어야겠어요, 당연히. 그래서 한번 말레이시아 중국 음식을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바꾸떼가 너무 먹고 싶어. 백종원 선생님 먹은 거 보고 너무 먹고 싶었어요. 여기 말레이시아는 특히 여기 부킷빈탕은 다인종이 살아가는데 중국인, 그리고 말레이시아인, 인도 사람, 그리고 기타 등등의 인종이 살아가가지고 여기는 말레이시아 전통이 막 그렇게 엄청 깃든 도시는 아니라고 합니다. 다 그 다인종이 있어가지고 그 문화 문화 문화가 다 퓨전이 돼가지고 말레이시아 짬뽕 그런 도시입니다. 관광객도 엄청 많고. 네. 일단 이렇게 길거리 좀 걸을게요. 아, 좀 걷고 싶어. 이렇게 날씨 좋을 땐 좀 걸어야지. 그래서 뭐 촬영도 하시네 이렇게. 진짜 다인종이 엄청 많습니다. 아, 여기도 막 다 보면은 여러 세계 각국의 국기가 다 이렇게 있고. 여기, 여기 말레이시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저게 그 유명한 그거구나. 저 무전기 빌딩. 여기 이쪽 걸으면은 거의 다 중국 음식점들입니다. 거의 다 중국 음식점들. 여기에 중국인 분들이 이제 좀 모여서 거주하시는 거죠, 그러면. 바꾸떼 식당 거의 다 왔는데? 아, 아 확실히 엔간 멀진 않으면은 걸어가는 게 좋아요. 그 나라의 문화를 걸으면서 다 느낄 수 있고, 이렇게 그 나라의 문화를 느끼면서 걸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그런 경험들이 흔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택시 타고 막 이렇게 돈 들면서 막 빠르게 가는 것보다는 그게 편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걸으면서 그 문화의 향기를 하...
아, 아, 음식 냄새 맡았습니다. 예, 예. 어, 찾았다. 바쿠떼. 바쿠떼 동팡시앙. 동팡시앙? 동팡시앙 바쿠떼 찾았습니다. 바쿠떼. 평점 사 점 구짜리거든요, 여기. 평점 사 점 구짜리 바쿠떼, 동팡시앙 바쿠떼. Hello. Yeah, one person. No soup and soup. Two. Yeah, one, one. Okay. One, one. 바쿠떼.
Bak Kut Teh ah.
Yeah, 谢谢.
谢谢。
<laughs> Korea.
Where are you from? Oh, Korea.
Yeah, Korea. <laughs> 근데 여기 손님들 보면은 다 다들 대부분, 대부분이 아닌데? 그냥 다 중국인 분들입니다. 여기 그 중국인 분들이 좀 많아요. 십구 세기에 영국이 여기 말레이시아를 식민 지배를 했었는데 그때 중국인 분들이 강제 이주하고 이민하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말레이시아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어, 한솥밥 먹으면서 살면서 여기서 태어난 중국계 말레이시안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음식 문화도 이렇게 섞여서 그 말레이시아 중국 음식 이렇게 탄생을 한 겁니다. 라고 백종원 선생님이 그건 말하셨고, 어, 나왔다. 얘가 드라이 바쿠떼. 얘는 갈비찜 같은 느낌이야. 국물이 없이 이렇게 졸여낸 거. 얘는 수프 바쿠떼. 국물 있는 거, 국물 없는 거. 맛있겠다. 이렇게 삼겹살 이렇게 수육처럼 들어가 있고. 와, 완전 백숙에다 한약재하고 쌍화탕 탄 그런 느낌인데? 오, good! 맛있다. <laughs> 好吃,好吃. 오. 와, 너무 부드럽지도 않은데 부드러운 그런 고기. 어. 좀 약간 몸보신하는 그런 느낌인데? 어, 미쳤는데? 어. 好吃,好吃. <laughs> 와, 국물 사기다. One rice more, please. Terima kasih. <laughs> Terima kasih. 아, 진짜 맛있었다. 밥 두 공기 까기 한 건 진짜 내가 해외여행하면서 처음이네. 더 먹고 싶다고 막 배에서 약간의 아쉬움이 조금 들어요. 그 정도예요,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아니, 말레이시아 오시면은 바쿠떼 안 먹으면은 그거 진짜 미, 그냥 미. 음. 얘는 왜 여기 이렇게 누워있냐? <laughs> 음, 음. 뭐야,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세요. 여기서 노숙하시면 안 됩니다. 주취자는 연행해 갑니다. 내가 볼 땐 저거 고양이 아니라 사람이다, 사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네, 숙소로 한번, 오늘 묵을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Hello. 아.
여기 부킷빈탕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가는 이번 숙소는 오 성급 호텔인데 근데 거기가 이만 원대밖에 안 해요. 근데 약간 쿠알라룸푸르 부킷빈탕을 지나서 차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잤던 그 폐쇄된 호텔이 삼만 원이었는데 여긴 오 성급이 이만 원대. 궁금하네요. 궁금하시죠? 네. 다 왔다. 엄청 큽니다, 건물이. 까시. 어디 주차장으로 왔네? 어디로 올라가냐? Excuse me, how can I go to hotel?
I think you need to ask us. I'm going there also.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 can, you can follow. You're from Korea?
Yeah, from Korea. Hi.
You're doing YouTube ah?
<laughs> Yeah, YouTube, YouTube. You from Malaysia?
Yeah, yeah.
Oh.
You coming alone?
Yeah, coming alone. Yeah, yeah, I'm traveling alone. You
I I learned Korean a little bit last time.
just a little bit? 안녕하세요, 뭐.
I know, yeah, yeah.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요, 여기.
여기요, 여기. 못 사죠. 아, 여기요. 여기 입구구나.
What is your YouTube channel?
Yeah.
What is your channel?
Channel? 아, I can show you. YouTube channel.
Later, no lobby.
아, 로비. 층이 되게 높구나. 어, 삼십구 층짜리네.
Door opening. Okay, then you go to counter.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어. Siapa namamu?
小万，小万。
시아, 시아완? 시아완. <laughs> 시아완.
Hi.
Hi. You can call me Yup. Yeah.
有，嗯，哎，男性
예요. 나, 날씨? 나이?
啊，男啊，how old?
Old? How old? 아,
How old is 나이? 나이 아, twenty-six ah, thirty-one, thirty-one.
나이, 나이, 나이. twenty-six. Yeah. And you? twenty-one. 그, thirty-one?
Yeah.
어, you look young.
<laughs>
나보다 동생인 줄 알았는데. 저는 삼십, 삼십일 층에 있는 방에서 잡니다. 아니 근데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오 성급 호텔을 어떻게 이만 원대. 삼십일, 삼십일. 뭐야, 여기 안 되는데? 아, 복도가 끝이 없네. 여기 같은데? 어, 여기 아닌가 보네. 아니, 다른 데를 열었다. 우와, 와, 씨. 아니, 엄청 좋은데? 아니, 여기 일 박에 이만 원대라고 여기가? 어씨, 미쳤다. 와, 씨. 완전 좋은데? 뜨거운 물 무조건 잘 나올 것 같이 생겼고. 그리고 와, 식탁 있고. 아, 여기는 연인이랑 와야 되네 거의. 와, 와, 침대 또랑스급. 경치 한번 보겠습니다. 경치 하나, 둘, 셋. 와, 공사판 뷰. 와, 맞은편 사람이랑 인사할 수도 있어.
너무 좋습니다. 와. 최고 최고 최고. Hand wash도 이렇게 있고 이런 거 너무 잘 갖춰져 있어. Amenity라나 이런 걸? 무조건 뜨뜻한 물 나오는 거 파나소닉은 믿어야 돼. 어. 와, body wash하고 샴푸도 이렇게 고급지게, 휴지도 있어. 전에 그 삼만 원짜리 호텔에는 휴지도 없었습니다. 제기랄. 우와, 썸네일. 우와. 썸네일 다 찍었습니다. 어. 이제는 여기 방 구경은 끝났으니까 여기 한번 좀 둘러볼게요. 한번 어떤, 어떤 시설이 갖춰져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Thirty-ninth floor.
오, 여기 infinity pool하고 어쩐지 해산물 냄새가 왜 나지 여기서? 요가 배우는 데도 있네. 요가 배우는 데도. 그럼 요가 배우는 데도 있어. 요가 덱. 오, 여기는 헬스하는 데구나. 와, 와, 다 좋은데요? 와, 딱. 와, 고소공포증, 고소공포증 없습니다. 네. 정말 이만 원대에 누릴 수 있는 데가 맞나 여기가? 와, 한국에 오면 한 이십만 원은 할 것 같은데 거짓말이 아니라. 아, 여기는 요가. 요강이 아니라 요가입니다. 오, 근데 요가 선생님이 없어. 슈퍼 가성비인데? 야, 여기서 흡연자분들 여기서 딱 여기 앉아서 담배 빠시면 진짜, 전 비흡연자니까 그렇다 쳐도, 와, 와, 수영장. 안 되겠다. 수영하러 와야겠다. 아무도 없네. 근데 한 가지 유일한 단점, 여기 안에는 뭐 편의점도 없고 식당도 없어가지고 물 사러 가거나 뭐 사러 가려면은 좀 걸어가야 되고, 어, 식당도 주변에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랩으로 시켜 먹는 게 더 편하다고 합니다. 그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그런 것들이 당연히 그냥 입 조용히 그냥 모든 게 다 커버되는 가격이죠. 이만 팔천 원. <laughs> 치킨 한 마리 가격이다 진짜로. 와. 어, 그래도 이렇게 마트가 다 있네. 이틀 동안 있을 거면 여기서 좀 다른 거 먹을 것도 좀 사가야겠다. 이왕 온 김에. 아, 겁나 무겁네. 내가 왜 사서 고생을. 이래서 어디 나라를 가든 차가 있어야 돼, 자차가. 으, 겁나 무겁다. 다 왔다. 아이스크림하고 여기 오렌지 어떤지 궁금해서 오렌지도 사왔습니다. 얘는 어떻게 놓냐? 이렇게 놔야 되나? 예? 예? 이 빡통대 가라. 수영하러 갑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카드 없으면 카드 여기 찍어야지 이게 올라갈 수 있어서 엘리베이터 탄다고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닌 시스템이라 그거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완전 유아풀인가 보다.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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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orry. 아, 수영을 하는데 심심한데? 아. Hi. <laughs> Hi. Too cold. 우이. 우이. <laughs> Okay.
So what's your name?
승엽.
Sing Yop.
Yeah, my name is 승엽.
Peter.
Peter, nice to meet you.
Uh-huh.
It wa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Sing Yop, right? Nice to meet you.
Okay. <laughs> 아니, 여기 넷플릭스도 되는 거 실화냐?
Okay.
진짜 미쳤네 진짜. 와, 이제 밥 시켜 먹어야 되는데 뭐 시켜 먹지? 와, 항상 오지 여행만 하다가 호사를 누리니까 되게 어우, 누리는 것도 좋네요. 누려요. 배고파요. 밥도 그거 알아서 오는 거잖아. 하, 이런 삶을 매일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다시 태어나기? 야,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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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와, 지려. 이게 오징어 튀김에다가 동남아 특유의 계란 이렇게 위에 올리는 거 있잖아요. 푸팟퐁 커리 할 때 그것처럼. 그거 팟타이하고 밥. 음, 밥맛. 음, 바질, 바질. 바질을 곁들인. 음, 와, 새우. 내 입으로 들어가 새우. <laughs>
There is no place I'd rather be than right here next to you.
음, 음, 맛있어, 맛있어.
And I truly love to talk about your lovers, old and new.
이게 휴가인가? 이게 holiday인가? 그쵸?
You never spare me detail.
네, 여러분. 저는 항상 adventure를 했는데 왜 여행을 하고 왜 휴양을 하는지 그걸 몰랐던 제가 조금 전에 깨달았습니다. 배낭여행자는 이게 호캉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쩌다가 이렇게 우연히 운 좋게 저렴한 가격으로 호캉스를 이틀 동안 즐겼는데, 와, 이렇게 한 번씩 쉬어가는 여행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오지 여행 같은 느낌은 계속 할 거지만, 네, 여튼 이렇게 저의 이틀 동안의 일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은 제가 그 여기 쿠알라룸푸르를 떠나서 쁘렌띠안 섬이라고 거기를 가야 됩니다. 그 말레이시아의 몰디브라고 하죠. 근데 관광객들이 아직 우리나라 사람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이 간 기록은 없어가지고 제가 한번 가가지고 어 여기는 어떤 섬이고 물이 엄청 수질이 엄청 좋고 다이빙의 성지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가서 수영도 해보고 다이빙도 해보고 그래서 사람들도 만나보고 한번 재밌는 경험 만들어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편히 쉬십시오. 안녕. 에? 오. 피시? 오.